자, 깡통 박사 현담입니다. 아, 오늘은 뱀블랩에서 어, 이렇게 체인을 만들었죠. 어, 체인을 만들었는데 체인이 데미지가 좀 있네요. 어, 어떤 데미지가 있냐면은 우리가 여기 체인이 이렇게 어, 여기 <clears throat> 뱀블랩 플레이트에서 이렇게 이렇게 얹히죠. 하나하나 얹히는데 지금은 조립된 상태인데 이게 이렇게 얹히면은 어, 이쪽 윗면 윗면은 어, 서포트가 없는 상태로 하니까 아, 바로 여기가 데미지가 아, 이렇게 있죠. 이렇게 예, 이렇게 데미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여기 여기가 어, 데미지가 있어 가지고 이것을 어, 된다 하면 칼로 긁어 내줘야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여기 기어 기어 기어가 이렇게 돌아갈 때 에, 여기가 모따기가 안 돼 가지고 모따기가 안 돼 가지고 걸리죠. 이렇게.